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뉴스입니다. 강화군이 예기치 못한 각종 재난과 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국민안전보험에 가입해 안전한 강화 건설에 앞장섭니다. 강화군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화재, 붕괴, 강도, 스쿨존 교통상해 사고 등 일곱 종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안전보험에 가입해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강화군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국민은 별도의 보험 가입 절차나 조건 및 가입비 없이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일 년간 자동으로 보험 수익자가 됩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국민안전보험 가입은 국민안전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국민과의 약속이라며 인도 개설과 위험도로 개선 등 예방 위주의 안전 대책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행정자치부 김성렬 차관이 지난 십사 일 교동도 프로젝트 사업의 진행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사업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교동도 프로젝트는 강화군이 행정자치부와 케이티 등의 지원을 받고 국민디자인단 등의 전문가 자문을 받아 교동도의 생활환경 개선과 아울러 평화와 통일의 상징, 찾아오고 싶은 섬으로 새단장하는 사업으로 지난 사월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본 사업의 거점 시설인 복합문화센터가 준공될 예정이며 이천십팔 년까지는 해안선을 따라 평화 나들길이 조성되고 해바라기 군락지 조성, 농특산물 판매시설 설치 등이 추진됩니다. 이날 김성렬 차관은 현장 확인 후 지역 내 대룡시장에서 이상복 강화군수를 비롯한 현지 주민들과 함께 교동도 발전 방안 마련을 위한 간담회를 가지며 교동도가 특화 발전할 수 있도록 주민대표와 관계자, 전문가들에게 상호 간 긴밀한 협업을 주문했습니다.
네.
강화읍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구 일 주민자치센터에서 수강생들이 지난 일 년간 배우고 익힌 실력을 자랑하는 자리인 제이 회 강화읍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한마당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상복 강화군수, 윤재상 강화군 의회 의장을 비롯해 프로그램 참가자들 백삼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벨리댄스, 풍물, 요가 등 열 개 프로그램별 기량을 뽐내는 한마당 큰잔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화읍 주민자치위원회는 앞으로 프로그램을 더욱 활성화해 정기적으로 경로당 및 노인복지시설 등의 위문 공연과 같은 봉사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강화군 양곡가공협회는 지난 십이일 강화군청을 찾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써달라며 강화삼쌀 이천사백 킬로그램을 기탁했습니다. 협회는 강화군 내 곡물 도정업, 곡물 도소매업 종사자들이 상호 협력 교류를 목적으로 조직한 비영리 법인으로 지난해부터 회원사들이 자발적으로 강화삼쌀을 십시일반으로 모아 소외된 이웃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기탁한 쌀은 강화군 사랑의 공동모금을 통해 연말연시에 관내 소외계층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이웃을 향한 마음에 감동했으며 꼭 필요한 가정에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이 고병원성 에이아이 유입을 막기 위해 주요 진입로 거점 소독, 철새 도래지 일제 방역 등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충북과 전남, 전북과 경기도에서도 추가 발생하는 등 전국적으로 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강화군은 군 주요 진입로인 강화대교, 소지대교의 거점 소독시설을 설치해 관내로 진입하는 모든 축산 차량에 대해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가금류 취약농가 일제 소독과 점검, 발생지역 방문 금지 및 가금류 구입 자제 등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에이아이 등 질병 의심 시 즉시 축산사업소 등 가축 방역기관으로 신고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인플루엔자 유행 주의 당부 안내입니다. 예방접종 권장 대상자는 예방접종을 받으시고 개인 위생수칙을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는 입을 가리는 에티켓을 지켜주시고 마스크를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급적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피해 주시고 증상이 의심될 때는 의사의 진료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학부모 공모 안내입니다. 학생들의 꿈과 끼, 재능을 키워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주제로 강화군 관내 서른한 개 교를 대상으로 합니다. 강화군청 홈페이지 인터넷에서 십이월 칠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공모하실 수 있습니다. 공모 자격은 초중학생 학부모입니다. 더 자세한 점과 궁금하신 점은 강화군청 기획감사실 법무의회팀 공삼이 구삼공 삼사공삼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겨울방학 맞이 관광 이벤트 안내입니다. 먼저 신나는 방학 박물관으로 가자 이벤트 안내입니다. 기간은 십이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강화 역사박물관과 강화전쟁박물관에서 참여하실 수 있으며 체험활동지를 작성하시면 기념품을 드립니다. 문의 전화는 구삼이 오사육사, 구삼삼 삼육이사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티커 투어 이벤트 강화도 전적지 투어입니다. 기간은 박물관 이벤트와 같고 관내 거주 관광객을 대상으로 합니다. 스티커 투어 지도에 투어를 하시면서 스티커를 부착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삼칠 구삼육오, 구삼공 삼오육삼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어느덧 십이월도 절반 이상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세웠던 계획이나 목표를 잘 지켜왔는지 되돌아보게 되는 요즘인데요. 모쪼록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